추위를 이기고 바출 바태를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저는. 갑자기 시동이 꺼졌어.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속도를 내고 이런 걸 좋아하는 게 아니어서 솔직히.
그래서 그렇게 꽉 막힌 사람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CUBKUMY입니다. 지금은 영하 오 도 정도고요. 바출을 하고 있습니다. 얼어 죽어. 제가 다시 요즘에 오픈 페이스 헬멧을 끼고 있는데 이유가 뭐냐면 출근할 때는 안경을 끼거든요. 보통 라이딩할 때는 렌즈를 끼는데 근데 갑자기 그링고 풀 페이스가 안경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갖고 요즘 다시 풀 페이스를 끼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랜만에 또 바출 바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추워서 라이딩을 안 가니까 바태기가 또 강하게 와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렸죠. On-road는 season off를 한 격인데 바출 바태밖에 안 해가지고 또 오프로드는 또 종종 가고 있거든요. 이번에 오프로드를 갔다 왔는데 중간에 넘어지면서 액션 캠이 날아간 거예요. 그래갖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유튜브로 가지고 올지 말지 아직 분량 확인도 안 한 상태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 인스타에서 많이 추워졌는데 바이크 봉인 안 하시냐고 물어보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봉인할 생각은 없고 제가 바이크 입문을 일월에 했기 때문에 진짜 추울 때 했거든요. 그래서 막 눈 올 때도 타고 막 그래서 아직 봉인의 필요성은 못 느꼈어요. 바이크가 없으면은 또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야 되는데 근데 또 대중교통 멀미가 상당합니다. 추위를 이기고 바출 바태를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저는. 저 그리고 지금 구천칠백팔십 킬로미터 탔습니다. <laughs> 지난달에 정기점검을 했는데 딱히 뭐 이상 있고 뭐 이런 건 없다고. 제가 지금 일 차로를 타는 이유는 좌회전을 하기 위함이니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또 퇴근 모습까지 담아볼까. 겨울에 하는 바출 바태. 여러분, 제가 이 씨일이오를 국내에 정발하고 거의 좀 초반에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 년 정도 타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만 킬로 가까이 더 탔고, 그 일 년 후기, 일 년 만 킬로 후기를 영상으로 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뭔가 궁금한 게 있으실까요? 근데 커브에 대해서? 사실 커브에 대해서 워낙 많이들 아셔가지고, 아니면은 바이크 입문 일 년 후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원래 이거를 영상을 제작을 하려고 했는데 그렇죠, 사람 일이 원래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보면은 끝이 없어요. 그렇게 됐습니다. 끝이 없게 됐어요. 그래갖고 이제 만들 거예요. 진짜로 이번 주에는 진짜 만들 거예요. 오프로드의 재미를 드리니까 on-road에는 조금 시들해졌다고나 할까? 근데 날씨도 날씨고 봄까지는 on-road에 좀 시들하지 않을까 합니다. 근데 오프로드 영상은 별로 안 봐주시더라고요. 오프로드가 너무 재밌는데 영상을 안 봐주시니까 이 즐거움을 함께 할 수가 없어.
사실 오프로드 그거는 직접 가가지고 약간 그 손맛과 그런 걸 봐야 되는데 영상으로 보면 재미없죠. 저도 제가 타기 전, 오프로드를 가기 전까지는 오프로드 영상 하나도 안 봤어요. 여러분, 제가 저번에 주행하다가 커브가 이게 시동이 꺼진 거예요. 정차하다가 이렇게 와가지고 딱 정차했는데 갑자기 시동이 꺼졌어. 그런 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진짜 놀래가지고 막 옆으로 이렇게 막 빼가지고, 근데 그때 되게 신기한 게 시동 꺼졌는데, 그러니까 엔진 작동은 멈췄는데 계기판은 다 들어오는 거예요. 막 비상등이랑 깜빡이 다 켜지고. 제가 지난번에 처음으로 시동 안 걸렸을 때는 이 전자계통이 다 먹고 시동, 셀 시동이 걸렸어, 걸리다 말다 걸리다 말다 해가지고 이제 걸렸을 때 센터 갔던 거거든요, 고치러. 근데 그때는 퓨즈가 나간 거였어요. 그래서 전자계통만 먹통이 된 거였고, 이번에는 전자계통은 들어오는데 엔진 소리가 안 나. 그리고 깜짝 놀래가지고, 근데 이게 씨일이오가 킥시동이 없어요. 그래갖고 아, 시동 꺼지면은 이게 좀 막막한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거 걱정을 했는데 중립 걸어놓고 셀시동 막 누르면서 이거 막 왕왕왕 이렇게 스로틀 땡기니까 걸려가지고 그 뒤부터는 잘 갔습니다. 왜 그러냐고 센터에 물어봤더니 뭐 말하자면 엔진 때 때문에 잠깐 오작동 같이 일어난 거다. 뭐 만 킬로 타면서 한 번 그랬으면 그렇게 문제될 정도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러시더라고요. 또 사무실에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어 되게 길이 안 막히네. 근데 월요일 아니에요? 근데 월요일인데? 왜 이렇게 길이 안 막혀? 아, 오늘 월요일 아니구나. 화요일이구나.
짠, 사무실에 왔습니다. 아주 몰골이 엉망이죠? 여기 저희 사무실 책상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마 제 이전 채널을부터 봐주셨던 분들은 제가 다니고 있는 사무실이 익숙하실 거예요. 저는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점심으로 추어탕을 시켜 먹었고 사장님은 잠깐 일을 보러 나갔고 저는 혼자 있습니다. 요즘에 이거 중고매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겠어요. 바투미 중고매물에서 빠져나올 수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데 사실 기추를 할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타고 있는 씨엘이오도 참 버리기가 아깝고 남편도 필렌을 팔 생각이 없대요. 그래갖고 바이크 세 대, 네, 세 대, 네 대를 굴리기에는 너무 좀 오버잖아요. 오버 세바잖아요. 아, 기추는 좀 아닌 것 같다. 더 생각해보자 이러고 있긴 한데 그래도 매물은 맨날 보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유튜브에서 마지막으로 사고 싶다고 말한 게 아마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스카우트 바버 사고 싶다고 그랬는데 지금 완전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오프로드 뛸 수 있는 거, 임도 뛸 수 있는 거 보다가 생각이 진짜 매일매일 바뀌고 있어요. 막 속도를 내고 이런 걸 좋아하는 게 아니어서 솔직히 미들급 이상으로 갈 것 같진 않거든요. 해봐야 쿼터급에서 미들급 사이로만 좀 올라갈 것 같은데 되게 다양한 게 타고 싶어요. 최근에는 씨알에프도 봤는데 씨알에프도 시트고가 되게 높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임도 타고 싶다 한 그런 임도용 바이크, 임도 탈 수 있는 바이크들은 다 시트고가 높아요. 시트고의 벽을 넘지 못하면 나는 아무것도 못하겠구나, 타고 싶은 걸. 아, 근데 제가 필렌 시트고 때문에 적응할 때 그 많은 분들이 댓글로 시트고 뭐 적응하면은 아무것도 아니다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두 발이 완벽하게 닿지 않는 거에서 오는 불안함? 그리고 운전 변수들에 대처하는 가능성이 좀 줄어들잖아요. 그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시트고 높은 거는 좀 어느 정도 마음을 놓고 있습니다. 그냥 떠나보내기로 했어요. 막 시트고 높은 거 막 보다가 갑자기 그냥 원동기급에서 매뉴얼 바이크를 타고 싶기도 하니까 어 그런 거 막 보다가 많이들 타는 거 있잖아요. 에메기 막 씨지 이런 거 보다가 원동기 기초를 뭐더러 하나 <laughs> 이래가지고 또 그것도 포기하고 막 알쓰리 이런 것도 갑자기 또 타고 싶은 거예요. 제가 그런 형태의 것 바이크를 안 좋아하는데 스피드를 내는 게 아닌데 그런 형태를 타는 게 좀 웃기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나한텐 좀 안 어울린다. 또 갑자기 아메리칸 스타일로 또 돌아가가지고 아이언 팔팔삼이랑 막 그런 것도 보고 중간에 막 듀크 삼구공도 봤었는데 듀크는 진짜 디자인의 벽을 못 넘겠어요. 뭐 레블 오백도 보고 완전 클래식 바이크 로얄 엔필드 쪽도 보다가 아, 로얄 엔필드 클래식 오백을 사느니 레블을 산다 뭐 요렇게 됐다가 또 뭐 그러고 있습니다. 아무튼 전 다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퇴근을 시작합니다. 걱정했던 것보다 안 춥거든요. 지금 영상 삼 도입니다. 바출 바태를 할 만한 날씨였다. 저의 바출 바태길은 편도 십사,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공덕, 신촌, 연희 다 지나가지고 사, 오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 보통 한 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 퇴근은. 왜 버스 뒤에서 미련하게 기다리나, 시간이 많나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차 운전할 때도 잘 추월하진 않습니다. 버스를 그냥 기다려요. 언젠간 출발하겠지 하고. 아니면은 뒤에 신호가 진짜 완전 걸렸을 때? 그럴 때 아니면은 그냥 기다립니다. 아, 전 솔직히 십이월 되기 전에 만 킬로가 딱 돼 있을 줄 알았는데 내 생각보다 날 시즌이 빨리 끝났어. 저 투어 갈 시간이 있으면 오프로드를 가거든요. 여러분, 저 벌써 오프로드 네 번이나 갔다 왔어요. 그래서 좀 놀라실걸요? 첫 영상보다 진짜 잘 타가지고. 저 이제 멍도 안 들잖아요, 갔다 오면. 그렇게 넘어지는데. 안 넘어지진 않습니다, 지금도. 뭔가 맷집이 세졌다고 해야 되나? 근육통이 안 와요, 이제. 맞을 만큼 맞았다 이거지. 아, 제가 또 버스를 굳이 추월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 또 버스 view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뒤에 신호가 걸린 것 같은데 뒤에 신호가 걸렸을 때는 제가 버스를 추월을 하지요. 그래서 그렇게 꽉 막힌 사람은 아닙니다. 또 댓글에 또 막 그렇게 고시지, 고지식하게 운전을 하냐, 막 오토바이 타는 의미가 없다 막 저한테 그러시는데 냅둬요. 내 성격대로 운전하려니까 냅.
밥을 먹었고 이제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너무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편집은 맥북 사용하고 있고 프로그램은 파이널 컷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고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영상은 이렇게 탄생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바이!